아이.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나이스.
<laughs>
이제
개신사, 이핑구, 타코, 저까지 즐겨 말하고 매칭을 잡았는데 우연찮게도 라이벌 개발자를 만나게 되었거든요.
내 거 아니면 열쇠고리.
참고로 이 개발자를 잡으면은 개발자 캐릭터가 들어간 총기 장식을 주고 이기면 개발자 전용 랩이라는 스페셜 보상을 주게 되는데요.
야, 나도 킬 해보자, 쟤.
그럼 바로 가시죠.
열쇠고리.
야, 유튜버다 유튜버다! 얻어야겠다.
야, 나도 킬 해보자, 쟤.
나도 킬 한 번만 해보자. 내가 잡는다. 무조건.
얘 아니잖아.
할머컷.
어딨어, 어디?
걔 아니구나.
잡았어.
나이스.
좋은데? 오, 그러네.
아, 잠시만 신사님. 아, 잠시만. 나 좀 도와줘봐. 잠시만. 누구임?
디벨롭이야?
아, 개발자야?
진짜? 개발자라는데?
어디야 어딨어?
기다려. 내가 나머지 잡아줄게. 얘 같아. 순아야, 가서 잡으면 돼, 니가. 내가 밀어줄게. 물게.
오케이 확인.
여기 옥상에 있어, 옥상. 여기 있어.
와, 크피 에임이.
에이, 미쳤더라? 왜 여기 있어 친구야? 잡음.
나이스.
이렇게 주네.
오, 뭐야.
와.
야, 개발자만 잡고 열쇠고리 파밍하자. <laughs> 열쇠고리 파밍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아이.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나이스. 이제 죽어, 이제 죽어, 이제 죽어.
<laughs> 오케이. 이야, 뭐야? 아, 오케이, 전기톱까지 얻어볼게요. 여기 있네? 우리 친구 여기 있네?
야, 나 좀 줘봐.
어, 아니잖아.
아, 까비야.
나이스.
아, 이 친구 내가 줬다. 내가 양념 줬어?
오케이, 오케이. 준 게 아니라 내가 맛있게 먹었는데?
야야야, 이거
아, 형.
내 거!
예, RPG 먹었다.
아씨, 내 거 아니네. 어씨네.
야미.
와, 씨.
아, 이게 효과음이 있구나. 어?
아, WP.
와, 뭐야? 와, 야,
오, 야,
오!
레전드인데?
스페셜 리워드 뭐야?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얻고 왔죠? 얻은 것도 레전드긴 해. 어떻게 얻었지? 보시면은 요렇게. 이야, 우지에도 달려있거든요. 어떠세요? 상위 0.000000000000000000001%만 가지고 있는 전설의 키링. 여기서 하나 더 그냥 1+1으로 얹어주는 바로 랩인데요. 야, 보이세요? 레전드인데 그것도? 오늘 개발자도 죽이고 개발자도 이긴 김에 한번 싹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얘가 스킨을 얻었기 때문에 요 정도도 상타치 않을까 어떻게 보면은? 야, 미안하다. 더 줄게 더 줄게.
아, 야, 이게 안 죽어? 아마 나 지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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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칼치! 뭐야, 죽였네? 여러분들, 이 영롱한 자태가 보이세요? 해체 한번 해줘야지, 신스킨인데. 브로! 칼치! <laughs> 나이스. 이게 그냥 두 개를 얻은 게 레전드야. 이거 잘 얻는 팁. 일단 개발자를 만나면은 일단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킬을 유도를 해. 그냥 5대4까지 가는 게 엄청 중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형 제발! 응, 개 뒤져. 큰일 났네? 오오, 와와와와. 어때요, 크로마? 아, 솔직히 빛나는 곳에서 보면 진짜 개간지긴 해. 와, 야, 개까비, 와. 여러분들, 안 되겠네요. 공무기 드릴게요. 아, 한만 들자, 한만. 연승시켜야지. 아, 야, 까비! 으악! 야, 선생님? 야, 이건 진짜 유감스러운 부분이신데? 1초 핑 뿌릴게요. 얘는 아무래도 한 명 90. 뒤에서 핑 날려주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이거 보시라고, 이거. 아! 내가지고요. 이거 우지도 얻은 게 진짜 레전드긴 해. 1초 기다리고. 프레쉬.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어가지고. 아, 쟤 화방이다, 화방이다. 쟤 맞나, 저게? 오, 야, 장전이 안 돼 있어! 아이고, 야, 둘 다 딸피였어. 이거 맞죠? 이러면 아래로 가야지. 이만 컷. 오케이, 잘 가시고. 여러분들, 가기 전에 리뷰 구경이나 하세요. 어때요, 제 키링? 잘 가시고요. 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 조준하면 좀 더 잘 보이나? 조준하면 더 안 보이는데? 어허, 어허! 아, 이건 에반. 자식들 농락하는 거 보소? 안 되겠. 한번 컷. 이 자식이. 잘 가시고요. 이거야. 아, 칼시장이 내가 먹어야겠다. 개발자 스킨 끼니까 칼시가 좀 더 잘 되는 느낌? 이거 그 뭐냐, 상위 0.000000000000001% 가지고 있는 스킨이랄까요, 여러분들?
어? 자, 가지고요. 그렇게 등을 보이시면 쓰나? 물론 등을 보이지 않은 것 같긴 한데 뭐야, 잡았네? 아, 근데 이게 스킨 등급이 아마 스페셜일 거임. 이게 엄연히 말하면은 스페셜 보상이다. Understand? 이거 어딜까? 아이. 여기서 TMI 살짝 꺼내자면은 제가 죽인 개발자는 누구일까요? 보기 문제 몇 개 드릴 테니까 맞춰보실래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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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는 아침부터 어? 제 활이지? 똑딱 똑딱. 뭘 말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틀렸습니다. 일단 어떤 개발자냐, 이런 꺼내는 모션 그리고 애니메이션 만드는 거 있지, 스킨 애니메이션 그런 거 담당하시는 분이 매칭을 돌리다가 만나서 죽이고 이기게 된 그런 분이시거든요. 이자 잘 가시고 그렇게 벌집 피자가 되고 싶으신가? 어? 잘 가시고요? 아니 왜 안 맞아 이거? 가만 둘까 보냐? 가만 둘까 보냐? 잘 가시고요? 이게 바로 개발자의 스페셜 보상 파워입니다. 아시겠어요? 아니 상대가 오토고 오토 전용 맵을 골라줬다? 이건 뭐 지라는 얘긴데, 근데 개발자 스킨 앞에서는 헛이야 그냥. 상대 위치 보니까 저는데요. 버터 설치하네요? 미친 존버 전략인데? 일명 니가와 전략 시도를 해버리시면은 야 일로와! 자식이 야! 아 근데 솔직히 이게 운이 좀 필요하긴 해요. 개발자 만나는 것도 어려운데 심지어 제가 3대3에서 만났단 말이에요. 아 4대4다. 이게 1대1에서 잘 안 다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긁어 그냥 막 긁어. 야 이거 우리 아저씨인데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자 해가지고 이게 바로 개발자 파워. 예! 나무 톱밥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려주지. 나무 톱밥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려줄게. 어딨어? 뭐야? 뒤지고 싶으신가? 자. <laughs> 아 근데 개발자를 죽이면 주는 보상들이 여러 가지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혹시 몰라 그 희박한 확률을 통해가지고 만날 수 있을지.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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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여! 이게 뭐냐? 오토 에임인데 심각한데 아주? 잘 가지고. <laughs> 나이프가 갑이네 그냥. 일로 와! 오토 내가 쓰지 말라 했지? 그래가지고요. 내가 죽는 일은 없다는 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개발자한테 제가 특별 보상을 받았죠. 개발자를 죽여서 얻을 수 있는 요 총기 장식하고 개발자를 이기면 얻을 수 있는 스킨 요 랩까지 한번 리뷰를 싹 해봤는데요. 솔직히 요거는 진짜 상위 0.0000001%만 가지고 있는 게 맞아. 그만큼 개발자들이 만나기 좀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크바. <laughs>